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당대표님의
아, 당대표님 발언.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동해가 일본해로 바뀌고 있습니다. 아마도 언젠가는 애국가를 동해물과 백두산이 아니라 일본해와 백두산이 마주보달도록 되지 않을까 정말로 걱정됩니다.
일본해와
지금 윤석열 정부처럼 일본의 요구에 이렇게 맥없이 끌려가는 것은 물론 일본의 이 무도한 폐악질을 도와주고 지원한다면은 그런 날이 오지 말라는 법도 없을 것 같은 암울한 생각이 듭니다. 반드시 막아야겠지요. 대통령의 직무가 영토를 수호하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이 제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이 대한민국의 영토, 대한민국의 바다를 핵 오염수로 오염시키겠다는 데 대해 왜 정부는 이렇게 일본에 우호적인 것입니까? 보도를 보니까 일본 핵오염수 아무 문제 없다, 이런 홍보물을 청와대 예산으로 만들었다는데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저는 그 보도를 보고 나서 정부의 한 부처가 과잉 충성하느라 그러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청와대, 아니 용산 예산으로 그 홍보물, 일본을 편드는 아무 문제 없다는 폐괴한 홍보물을 만들었다는 것을 듣고 경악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후쿠시마 핵오염수의 해양 투기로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일본의 폭주를 강력하게 규탄합니다. 일본의 해양 투기는 주변국의 이해는 물론이고 자국 국민의 동의조차 얻지 못한 결정입니다. 충분한 시간이 있었는데도 대한민국 정부가 아니라 일본 정부 대변인을 자처한 윤석열 정권 규탄합니다. 국민의 정당한 우려를 괴담으로 몰고 오염수 방류를 막을 수 있던 마지막 기회 한미일 정상회의조차 버렸습니다. 국민의 혈세로 일본을 편드는 이 어처구니 없는 행태에 대해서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신성한 책무를 저버린 대통령, 우리 국민들이, 우리의 역사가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맞습니까, 여러분? 일본의 핵오염수 방출로 우리 어민들이, 우리 상인들이, 우리의 해녀들이, 우리의 산업이 위협받게 됐습니다. 일본의 이 무도한 세계 환경 파괴 행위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 국토를 침탈하는 행위에 대해서, 인류의 인권을 침해하는 행위에 대해서 여러분 끝까지 함께 싸우시겠습니까? 정부와 대통령과 여당이 이 책무를 저버리더라도 우리 민주당 국민과 함께 끝까지 싸워서 반드시 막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재명 당 대표님 말씀 감사합니다. 말씀처럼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